설악산은 속초, 고성, 양양, 인제 등 네 개의 시군에 걸쳐 있는 산으로 음력 팔월 한가위에 덮이기 시작하는 눈이 하지에 이르러서야 녹는다 하여 설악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설악산은 장엄하기로 지리산에 비견되고 수려하기로 금강산에 비견되는 수려함과 장엄함을 동시에 지닌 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산입니다. 천오백 년경 다섯 가지 색의 꽃이 피는 나무가 있다는 오색석사라는 절의 승려가 절 근처의 반석에서 솟아나는 약수를 발견해 오색약수라는 지명이 생겼다고 합니다. 남설악 탐방지원센터가 출발지인 오색코스는 인근에 있는 오색약수라는 명소와 더불어 이 다섯 가지 색의 꽃이 피는 나무에서 유래된 명칭을 쓰는 코스입니다. 이 오색코스는 대청봉까지 오 킬로미터의 거리로 설악산 등반의 출발지 중 가장 빠른 시간 내에 대청봉에 오를 수 있는 코스입니다. 그러나 그만큼 경사급해 좀처럼 잡히지 않는 거친 호흡으로 네 시간 내를 올라야 하는 강렬한 코스이기도 합니다. 오색 코스는 볼만한 경치가 없습니다. 오로지 대청봉에 그저 빨리 도착하기 위한 코스입니다. 산행 내내 힘든 줄 알면서 왜 왔을까 하게 되는 코스이지만 대청봉이 선사하는 가슴이 확 트이는 전망을 보게 된다면 모든 고통을 사라지게 할 만큼 충분한 보상을 하고도 남습니다.
오르겠다고 결심하고도 오르기가 쉽지 않은 이 설악산 꼭대기 정상 대청봉은 외설악과 내설악 그리고 남설악으로 나뉘는 기준이 됩니다. 강릉공항과 속초공항을 대체하고 통합할 목적으로 강원도 양양군 손양면 동호리에 이천이 년 개항한 양양국제공항은 한국전쟁 당시 유엔군 및 한국공군의 임시 이착륙을 위한 활주로를 확장한 것입니다. 규모면에서 인천, 김포, 제주, 무안공항에 이은 다섯 번째 크기 공항이나 강릉과 속초 등의 도심으로부터의 접근성이 떨어지는 데다 대체 교통수단인 서울 양양고속도로와 강릉선 케이티엑스의 신설, 영동고속도로의 확장 및 직선화, 그리고 자동차와 철도 이용객 비율 증가로 말미암아 현재 플라이강원과 티에이항공 등이 하루 네 차례씩의 이륙과 착륙을 할 정도로 출범 초기 의욕에 비해 축소된 형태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륙하고 있는 보잉 칠삼칠은 양양국제공항을 허브로 하는 저비용 항공사인 플라이강원이 보유한 비행기입니다. 플라이강원은 국토교통부의 세 번째 도전 끝에 항공운항 승인을 얻은 신생항공사로 Y시리즈로 유명한 출판사 예림당 소속 그룹의 티에이항공과 양분하여 양양국제공항에서 비행기를 운행하고 있습니다. 이 보잉 칠삼칠은 천구백육십칠 년 첫 등장 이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생산되고 가장 많이 판매된 제트 여객기입니다.
잘은 모르겠지만 해안가를 따라 길이 이천오백 미터, 폭 사십오 미터로 남북 방향으로 놓여진 활주로는 비행기 이착륙에 곤란을 주는 측풍이 많이 불 듯해서 조종사로서는 이착륙 시에 종종 어려움을 겪을 듯 싶습니다. 풍성한 꽃의 향연을 만끽할 수 있다는 화채봉은 대청봉에서 권근 산성을 지나 집선봉으로 빠지는 팔 킬로미터의 북쪽 화채 능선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이 화채봉은 전망이 좋으나 오르기가 만만치 않은 비탐방 구역입니다. 화채 능선 상에 있는 칠성봉과 그 아래쪽 작은 봉우리들입니다. 무너미 고개에서 비선대까지 이어지는 천불동 계곡은 계곡 양쪽의 기암절벽이 천 개의 불상이 늘어서 있는 듯한 형상을 하고 있어 천불동이라는 이름이 붙여졌습니다. 이 천불동 계곡은 등산로가 정비되기 전에는 전문 산악인들만이 오갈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소청봉에서 경사가 심하고 험난한 비탈길을 헤매듯 내려오면 만나게 되는 희운각 대피소는 천구백육십구 년 이월 십삼일 해외 원정 등반을 준비하기 위해 설악산 동정훈련에 나섰던 산악회 회원 중 열 명이 죽음의 계곡에서 눈사태를 만나 싸늘한 주검으로 발견됐고, 이후 희운 최태묵 선생이 이러한 사고를 막기 위해 죽음의 계곡 근처에 대피소를 세워 대피소의 이름을 희운각 대피소라 한 것입니다. 지금은 확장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이 희운각 대피소 부근 무너미 고개에서 둘로 갈라진 물의 줄기 중에 왼쪽으로 떨어진 줄기는 가야동 계곡을 흘러 백담 계곡을 지나 소양강, 이어 북한강에 합류, 두물머리에서 남한강과 만나 한강이 되어 서해로 흐르고, 오른쪽으로 떨어진 줄기는 천불동 계곡을 지나 동해로 흐릅니다. 같은 물줄기가 아주 근소한 차이의 경계로 나뉘어져 출발했지만 결국 서해와 동해로 갈리게 되는 큰 차이가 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공룡능선은 외설악과 내설악을 나누는 기준이 되면서 무너미 고개에서 마등령까지 이어진 남성적인 기개와 여성적인 아름다움을 동시에 갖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산악미를 자랑하는 곳입니다. 울산바위는 수직 암릉의 거대한 덩어리로 이루어진 바위산으로 둘레 사 킬로미터에 이르는 여섯 개의 큰 봉우리와 삼십여 개의 작은 봉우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설악산 대청봉에 이르기까지 오색 코스는 물론 어느 코스로 올라도 무지막지할 정도의 험난한 여정에 과도한 수분을 배출하거나 사람에 따라서는 탈진과 가까운 상태에 이릅니다. 이를 감안하지 못하거나 배낭의 무게에 부담을 느껴 충분한 양의 물을 준비하지 못한 사람들이 물 부족으로 고통이 극에 달하고 쓰러질 즈음 사막의 오아시스처럼 만나게 되는 것이 중청대피소입니다. 그 위 중청의 꼭대기에는 사람이 상주하고 있지 않을 것 같은 기상 레이더가 두 개 있습니다. 설악산 중청봉에서 시작되어 서쪽 끝의 안산으로 이어지는 서북 능선은 설악산에서 가장 긴 능선입니다. 이 서북 능선상에 위치한 봉우리인 귀때기청봉은 내설악 전체를 아우르며 조망이 좋아 대청봉에선 볼 수 없는 용화장성을 비롯 설악산 전체의 모습을 한눈에 바라볼 수 있습니다. 설악산과 낙산 해수욕장 등 풍부한 관광자원을 가지고 있는 양양군은 아래로는 강릉시, 위로는 속초시와 접해 있으면서 오 개 면과 일 개 읍으로 구성됐고 인구는 이천십팔 년 기준 이만 칠천육백오십이 명입니다. 천구백사십오 년에 북한에 속해 있던 지역이었으나 한국전쟁 이후 수복되어 인구 구성의 상당 부분이 실향민들이었던 속초시는 속초항과 대포항 등의 항구도시로 출발해 영동지역의 중심도시로 성장했습니다. 인구는 이천십구 년 기준 팔만 이천육백구십사 명입니다.
석호는 원래 강 하류나 해안가 등에 속해 있던 바다였으나 사주나 사취의 발달로 바다와 격리된 호수입니다. 강릉 이북의 사빈 해안에 발달된 석호 중 속초에 있는 청조호가 속초항의 내항으로 쓰이면서 본래의 모습을 잃은 것에 비해 이중환의 택리지에 구슬을 감추어둔 것 같다라며 신비로움을 표현한 영랑호는 원래의 모습이 어느 정도 보존되어 있습니다. 감염병 사태로 인한 크루즈 입항 금지 조치로 전 세계 크루즈 산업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 완공되어 블라디보스톡을 오가는 크루즈 등 다양한 크루즈선을 유치해 속초항을 환동해권 대표 크루즈항으로 발전시키고 지역 경기 부흥을 이끌겠다는 야심찬 계획으로 출발한 속초 크루즈 터미널 또한 이천이십 년부터 관광객들의 발길이 끊어져 개점 휴업 상태입니다. 고성군 토성면 미시령 옛 길가에 울산바위가 병풍처럼 둘러져 있는 곳에는 대명 콘도에서 이름을 바꾸고 크게 확장하여 새롭게 단장한 델피노 리조트가 있습니다.
강원도 고성군 주광면 일대에 천구백칠십칠 년 국민관광지로 지정된 백사장 길이 이 킬로미터의 송지호해변은 대표적인 천연석호인 송지호가 오백 미터의 거리에 있으며 담수와 바닷물이 만나는 곳으로 바닷물고기와 민물고기가 함께 서식하는 곳입니다. 이날따라 잔잔해 보이는 동해안의 다른 해안에 비해 쉴 새 없이 밀려드는 이곳의 파도는 강렬해 보입니다. 일만 이천 봉에 이르는 봉우리와 깎아지르는 듯한 절벽, 변화무쌍한 계곡, 기암괴석 등이 굽이마다 모습을 달리한다는 금강산이 희미한 윤곽으로 멀리 보입니다. 이날도 일 년 중에 보기 드문 맑은 날이었지만 날이 좀 더 맑았다면 좀 더 선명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텐데 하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지금까지 대청봉을 기점으로 설악산과 그 주변을 돌아보았습니다. 미흡했지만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